우리 아이 첫 성품 동화.
경청의 성품동물 덩키의 편지.
여기 당나귀 친구가 인사하네요. 우리 함께 인사해 볼까요?
당나귀 안녕.
당나귀야 안녕. 만나서 반가워.
만나서 반가워.
안녕 얘들아. 난 경청의 동물 당나귀란다.
큰 귀를 가진 당나귀는 아주 귀엽게 생긴 동물이랍니다. 온순하고 몸은 작지만 힘이 세지요.
<laughs> 나는 힘이 세서 등에 짐을 싣고 다니지. 그리고 큰 귀를 가지고 있어서 소리를 잘 들을 수 있어. 어때? 내 귀 멋있지?
당나귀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귀가 빙글빙글 움직인답니다. 소리가 나는 쪽으로 귀가 쫑긋쫑긋 움직이지요.
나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귀를 움직인단다. 그래야 소리를 더 잘 들을 수 있기 때문이야. 이렇게 귀를 쫑긋 세우고 들으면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의 목소리를 더 잘 들을 수 있지. 소리를 잘 듣는 것은 정말 중요하단다. 너희들도 나처럼 귀를 쫑긋 세워봐.
당나귀는 이렇게 귀를 쫑긋 세우고 소리를 잘 듣는 경청의 동물이랍니다. 우리 친구들도 귀를 쫑긋 세우고 예쁘고 아름다운 소리를 많이 듣길 바래요.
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유아 캐비홈.